안녕하세요, 제임스 골프입니다. 오늘은 좀 이전에 리뷰 영상하고는 좀 다른 얘기를 좀 전달을 하려고 해요. 아마 저희가 계속 이제 영상들 올려드리는 내용들을 보면 새로 나오는 샤프트들 혹은 이제 새로 이제 출시가 돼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하는 제품들 위주로 이제 안내를 많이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단종 샤프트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단종되는 샤프트들에 대한 아쉬움도 있고, 지금 새로 나오는 샤프트들의 컨셉들이 이 단종되는 샤프트를 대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조금 어떻게 해소할 건지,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제조사한테 바라는 입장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영상을 올려드리면 제가 샤프트를 리뷰할 때 대부분은 주관적인 느낌보다는 제조사에서 샤프트를 만들 때의 목적, 그리고 이 제조사가 샤프트를 만들 때의 정확한 컨셉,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아주 주관적인 내용을 빼고 객관적으로 전달을 하려고 보통은 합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은 제 주관적인 이야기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 조금 바라는 부분도 생기는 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이번 영상은 조금 그렇게 이해를 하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은 투어AD 샤프트의 단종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10년 정도 애프터마켓용 샤프트를 접하셨거나 피팅에 관련이 있으셨던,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오늘 얘기가 조금 잘 이해가 되실 거예요. 투어AD 같은 경우는 애프터마켓용 부분기, 그러니까 DJ가 처음 출시가 되고 나서 지금 UB까지 출시가 돼 있는데, 최근에는 일본 현지에서는 DJ부터 MJ까지 나오는 라인업이 단종이 된다고, SL 시리즈, 여성용 SL 시리즈까지도 단종이 된다고 안내를 하고 있어요. 안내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코리아에서는 GT까지 단종 모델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코리아에서도 일본에서 단종이 됐기 때문에 곧 이 MT, MJ까지도 코리아에서도 단종 모델로 등록을 할 거예요. 단종 모델이 된다는 건 더 이상 새 제품을 구매할 수 없다는 얘기이기도 하고, 우리가 새 제품을 구할 수가 없거나 혹은 이 성향을 대체할 수 있는 샤프트를 MJ 이후에 출시됐던 모델 GP부터 UB 사이에 투어AD 샤프트 라인업만 놓고 본다고 하면 어떤 부분으로 대체를 해야 돼요. 근데 아시다시피 어느 순간부터 샤프트가 새로 출시가 되면 대부분 강도에 집중을 하거나 팁 쪽의 강도에 많이 집중을 하거나 혹은 가볍고 강한 거에 포커스가 계속 가면서 샤프트가 출시가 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오늘 드리려고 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보통 이제 샤프트 관련돼서 저희랑 상담을 하거나 문의들을 보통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상담하시는 분의 성향은 스윙어 템포를 갖고 있고 조금은 샤프트의 움직임이 필요한 분인데 지금 나오는 새로운 라인업의 모델들에만 계속 포커스가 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분한테 적절한 샤프트를 저희가 권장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생기고, 그 중에서 그나마 근접한 애로 선택권을 드렸을 땐 사실은 100% 만족하기가 사실 더 어려운 부분이 돼요. 사실 이전 모델을 선택하면 훨씬 더 만족도가 높을 거고 훨씬 쉽게 접근할 수 있을 부분인데도 최근에 나온 샤프트에만 포커스를 주다 보니까 예전 모델을 조금 등한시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저희 영상들 계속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샤프트는 오늘 나온, 가장 최근에 나온 샤프트가 제일 좋은 샤프트가 아니라 이전에 나온 샤프트부터 지금까지 단종되기 전까지 이 샤프트 중에 나와 맞는 샤프트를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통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 이야기를 꼭 한 번 더 드리고 싶었던 거고, 오늘 요 보여드리는 요 네 가지 모델, 아마 여긴 지금 DJ가 빠져 있기는 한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DJ는 아마 주황색 계열의 샤프트가 DJ 샤프트고요. DI 같은 경우는 DJ 다음에 출시됐던 게 DI인데 DI는 리뉴얼이 돼서 지금 새로운 라인업으로 DI 샤프트가 출시가 되고 있어요. 이 얘기는 이 샤프트들도 어쩌면 DI처럼 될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요. 이 이야기는 제가 뒤에서 한 번 더 드릴 거예요. 요 앞쪽에 보이는 샤프트가 투어AD의 BB 샤프트예요. 앞쪽에 강도를 쓰고 손잡이 부분에 탄성을 써서 저스핀 저탄도의 방향성 중심의 샤프트로 출시가 됐던 BB 모델입니다. 요 모델 다음으로 출시됐던 게 GT예요. 중량은 조금 높아지고 앞쪽의 움직임을 사용하고 버트 강성을 사용해서 중탄도를 유지시키는 비거리형 샤프트였어요. 그리고 요게 MT입니다. MT 모델은 가운데 부분을 묶어놓은 중단부 강성을 사용하고 앞쪽 뒤쪽 탄성을 이용하는 직진성 샤프트였어요. 그리고 요 모델이 MJ입니다. 요 모델은 앞쪽의 움직임 사용하고 버트 강성을 사용하면서 중량을 조금 낮추고 토크감을 올려서 탄도도 조금 띄워주고 밀림 방지 효과가 있는 비거리형 샤프트였어요. 요렇게 샤프트들이 각각의 성질을 갖고 있는데 얘들이 만약에 단종이 되고 나면 이 성질을 갖고 있는 샤프트가 필요한 분들은 이 이후에 출시된 GP부터 UB까지의 사이에서 투어AD 중에 선택한다면 이 성질을 대체할 수 있는 뭔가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이 영상이 좀 아쉬운 건 그거예요. 사실은 지금 이 네 가지 모델을 대체할 수 있는 모델이 GP부터 UB 사이에 정확하게 딱 들어맞는 모델은 사실 없어요.
이게 가장 안타까운 부분인 거고, 우리가 뭔가를 대체를 하려면 그것보다는 조금 더 나아지는 경우를 선택하는 게 좀 더 좋겠죠. 근데 정확하게 맞지 않는 건 뭔가가 부족하다는 얘기랑도 어떻게 보면 같은 얘기일 수 있어요. 그래서 다행히 그나마도 앞쪽에 보였던 BB 같은 경우는 팁 쪽의 강도를 높여서 사용하니까 TP나 GP로 대응이 가능하기도 해요. 그리고 GT 같은 경우는 VR 샤프트가 나오면서 GT보다는 조금 더 팁 쪽의 강도를 높여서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중단부나 버트의 느낌을 GT 쪽에는 조금 더 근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VR이기도 해요. 그리고 MT 같은 경우는 사실은 조금 애매한 포지션에 걸치긴 합니다. 왜냐하면 중단부 강성의 샤프트는 사실은 MT를 제외하면 투어AD에서는 대체할 수 있는 애가 없어요. 그나마 조금 근접하게 갈 수 있는 모델 중에 하나가 팁 토크를 조금은 사용하는 하드 타입 모델인 IZ가 그나마 좀 근접하게 갈 수 있는 모델이 되는 거고, 사실 가장 안타까운 건 MJ예요. 이 모델입니다. 이 MJ 모델이 가장 안타까운 모델. 저는 개인적으로 이 MJ 샤프트 되게 좋아해요. 이 MJ 모델을 좋아하는 이유는 디자인도 예쁘고요. 뭐 성격적인 부분도 투어AD에서는 낮은 중량의 토크감을 높여서 사용하는 모델 중에서는 유일하게 선택할 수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네 가지, 지금 DJ까지 총 5가지 모델이 단종이 된다고 하더라도 단종에서 가장 아쉬운 모델은 얘예요. 이 모델이 가장 아쉬운 이유는 일단은 개인적인 거죠. 디자인은 사실 개인적인 부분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MJ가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뭐 눈에 띄는 부분도 있고 멀리서도 정확하게 자기의 모습이 딱 드러나는 샤프트의 종류이기도 했고, 이 MJ는 대체품이 없습니다. 일단은 낮은 중량의 높은 토크감, 앞쪽의 움직임의 비거리형 샤프트로는 사실은 DJ랑 가장 흡사한 모습이기는 하지만 DJ는 중량이 높아요. 중량이 높고 토크가 낮은 부분이 있어서 성질적인 부분은 사실 좀 다릅니다. 그리고 이번엔 DJ도 같이 단종이 되기 때문에 이것까지 단종이 되고 나면 이 MJ 같은 경우는 대체할 수 있는 애가 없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아쉬워해야 되는 부분은 만약에 이 모델들이 다 단종이 되고 나면 뭐 저희가 투어AD에서 어떤 방향성을 갖고 있는지, 어떤 샤프트를 출시할 계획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저희의 바램을 약간을 전달하는 거고, 이게 단종됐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처를 해서 대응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라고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실은 MJ가 한국에서는 아직까지는 MJ가 출시가 되고 있고 일본에서는 MJ까지가 단종이니까 아직까지는 한국에서 MJ를 선택할 수 있으니까 DJ가 단종이 됐다고 하더라도 소프트 타입의 샤프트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기는 한데, 어쨌든 일본에서 단종이 됐다는 얘기는 한국도 곧 단종이 된다는 얘기니까 요 부분을 그 사이에 일본에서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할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의 텀이 필요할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러면 이 샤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컨디션이 좋은 중고 제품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시장에 나와 있는 제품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지기는 하는 거죠. 아니면 타 회사의 가장 비슷한 성향의 뭐 땡땡땡 샤프트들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돼야 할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좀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 사실은 이렇게 단종이 된다고 하면 단종이 되는 시점에 앞으로 이 회사에서 이런 이런 방향성의 샤프트를 개발하고 있다거나 혹은 이런 이런 대응을 하겠다거나 하는 어떤 이런 조금 소스를 준다면, 그래서 이 샤프트가 단종되는 거에 대한 아쉬움을 좀 덜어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보고요. 이런 샤프트들이 없어진다는 건 어쨌든 이 느낌을 앞으로 시작하는 골퍼들은 사실은 느껴보기가 좀 어려워지는 부분들이 있는 거에 대한 아쉬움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애프터마켓용 샤프트를 경험한 분들한테는 처음부터 지금 나오는 샤프트들에 대한 경험치가 참 많이 쌓여 있는 상태기는 한데, 투어AD 같은 경우는 soft, hard, soft, hard, soft, hard 이렇게 샤프트의 성향을 연차 변경 모델로 조금 순차적으로 출시했다가 어느 순간부터 하드 타입으로 급격하게 몰려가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종이 되고 나면 갑자기 이 소프트 타입의 샤프트들이 부재가 돼버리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 이제 골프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애프터마켓용 샤프트를 접근해 본 경험이 적은 분들은 샤프트의 교체의 느낌을 대부분 이 하드 타입으로밖에 경험치를 쌓을 수 없는 단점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각각의 성질이 있는 샤프트들을 조금 오랫동안 유지하거나 혹은 이 단종이 됐을 때 뭔가의 대체품이 나온다는 기대를 조금 주고 있으면 앞으로 골프를 하는 사람들도 그런 접근이 조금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주관적으로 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됩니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개인적으로 이런 이런 샤프트들이 출시가 됐었고 어떻게든 한 시대를 어떻게 좀 잘 지내왔던 샤프트들이 없어진다고 하는 거에 대한 아쉬움으로 영상을 좀 남겨드리는 거고, 뭐 물론 투어에이디만 이렇게 샤프트가 단종이 되는 건 아니에요. 뭐 기타 다른 회사들도 새로운 모델들이 출시되면 이전 모델들의 단종이 있는데, 유독 제가 이 투어에이디를 먼저 올려드린 이유는 저한테는 사실은 이 모델들이 굉장히 중요한 모델들이에요. 중요한 모델이기도 하고 제가 이 골프업을 시작하고 이 피팅을 시작하면서 이 샤프트들이 줬던 저한테 쌓여있는 느낌들 혹은 뭐 여러분들한테 제가 만들면서 전달했던 느낌들이 다 남아있던 모델들이기 때문에 약간 추억에 대한 아쉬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투어에이디에서는 이렇게 단종되는 모델들이 어떤 식으로 재탄생을 하던 아니면 새로운 모델들이 어떤 방향성으로 선택이 되던 간에 조금 지금 나와 있는 하드 타입들 샤프트 중에서 선택되는 선택권을 줄이기보다는 조금 더 선택의 레인지를 넓혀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영상을 올려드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좀 아쉬운 마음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개인적으로는 이 네 가지 모델들이 다 아쉽기는 하지만 요 모델, 이 MJ를 대체할 수 있는 모델은 꼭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이 MJ를 대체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어 주거나 혹은 이 MJ를 조금 더 리뉴얼해서 이 타입의 샤프트도 투어AD에서 꼭 선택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 너무 막 유행처럼 나오는 샤프트들에 너무 치중하는 느낌보다는 조금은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이 브랜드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의 다른 느낌의 샤프트를 선택할 수 있는 제품을 투어AD에서는 꼭 좀 유지해 줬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제가 많이 좋아하는 샤프트기도 해서 그런 제 개인적인 마음을 좀 담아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아마 오늘 영상 이후에도 아마 다른 단종 모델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조금 정리를 해서 알려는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선택할 수 없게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른 제품을 선택을 하려고 하거나 혹은 2차, 3차적인 교체의 목적이 있다거나 하실 때 이런 단종 제품들에 대한 것도 조금 염두에 두시고, 이 단종 제품을 더 이상 구할 수가 없게 되면 조금 좋은 컨디션의 제품을 찾아서 써볼 수 있는 기회를 조금 시간을 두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임스 골프였습니다.